아, 예, 안녕하세요. 배우 이이경입니다. 예, 최근에 드라마 검법남녀를 잘 마쳤고요. 지금 현재 휴식기를 좀 갖고 싶어서 현재 좀 다음 작품을 좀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. 지금 축구가 막 끝나서 <laughs> 얼굴에 열꽃이 피었는데, 예, 너무너무 좋습니다.
저는 되게 키가 크시고 체격도 좋으셔서 피지컬로 몸싸움을 되게 잘하실 줄 알았는데 보니까 날렵하게 드리블도 잘하고 슈팅도 잘하셔서 깜짝 놀랐어요. 혹시 평소에 풋살 말고 또 다른 운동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아, 예, 원래 스포츠를 좋아해서요. 뭐 웨이크나 스노보드 그리고 뭐 다이빙도 하고요.
오.
스쿼시나 뭐 이렇게 구기 종목은 다 하고 있습니다.
역시 운동을 잘하시는 이유가 평소에 운동을 정말 자주 하시는 편이시네요. 나는 FC네마의 어떤 이미지라고 생각하세요?
예, 저는 FC네마의 럭키 가이로 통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<laughs> 좀 행운을 많이 갖고 있어서 그런지 예, 오늘도 이렇게 승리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맞는 것 같아요.
고양 한스타 풋살 대회 화이팅! 야스톤 화이팅!